애플이 새로운 아이폰 시리즈 아이폰 식스에스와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를 공개했습니다. 애플은 현지 시간 구 일 미국 샌프란시스코 빌 그레이엄 시빅 오디토리엄에서 열린 행사에서 새 아이폰 라인업인 아이폰 식스에스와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를 공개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각각 사 점 칠 인치와 오 점 오 인치로 전작의 시리즈와 화면 크기와 디자인이 동일합니다. 컬러에서는 기본적인 실버, 골드, 스페이스 그레이 외에 rose gold가 추가되었고요. 새로운 아이폰의 가장 큰 특징은 터치의 강도를 인식해 압력 크기에 따라 인식을 달리하는 쓰리디 터치가 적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메일 앱에서 살짝 누르면 이메일 미리 보기가 가능하고요. 다시 놓으면 읽지 않음으로 표시되고 제대로 읽고 싶으면 좀 더 세게 누르면 됩니다. 또한 왼쪽으로 밀면 공유, 오른쪽으로 밀면 삭제가 되고요. 이는 기기 커버 클래스와 백라이트 사이의 거리를 감지해 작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카메라도 천이백만 화소 아이사이트 후면 카메라와 오백만 화소 아이페이스 전면 카메라로 개선되었고요. 라이브 포토 기능이 추가되어 사진 촬영 후 길게 누르면 삼 초 동안 사진이 움직이며 촬영 당시 공간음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미국 이 년 약정 기준 아이폰 식스에스 십육 기가바이트가 백구십구 달러, 육십사 기가바이트가 이백구십구 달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삼백구십구 달러이고요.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는 각각 이백구십구 달러, 삼백구십구 달러, 사백구십구 달러입니다. 오는 십이 일 예약 판매를 시작하는 아이폰 식스에스의 일 차 출시국에는 한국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애플의 새로운 아이폰 시리즈 아이폰 식스에스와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였습니다.